마나 개인 벙커 디펜스 easy 모드 해볼게요. Easy 모드예요. Easy.
Not enough minerals.
잘렉 있네. 좋아. 준비됐다. 준비됐어. 이거 파이어뱃이 은근히 좋습니다. Easy 모드는 근데 뭐가 다르겠지? Easy 모드는 정유시 좀 체력이 낮게 나오나? 돈도 많이 주고? 아닌가?
Not enough minerals.
여기 바벳, 여기 바벳 넣고. 좋아. 그렇지, 투바벳.
Upgrade complete.
근데 easy 모드는 여기 임무 목표에 설명서가 없네. 뭐지? 왜 설명서가 없지? Easy 모드는? 원래 설명서 달려있지 않나? 아, 디스 그냥 뜨면 좋겠다. 누군지 바로 알게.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웃겨서. 자, 고스트를, 이게 근데 고스트 강화 실패하면은 조지는 부분이라 실패만 안 하면 좋겠다. 고스트 말하자마자 실패. 한 번 더. 아, 오! 히어로 고스트 좋아요. 제일 좋은 고스트예요, 얘가. 히어로 고스트만 쫙 나오면 좋겠다. 파랑렉이야? 아, 근데 고스트는 울트라나 이런 거 나오면은 조금 힘들 수 있겠는데. 좋아. 빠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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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오케이. 30배 정도 쉽다. 그 정도는 아닐걸? 30배 정도 쉬우면은 easy 모드가 아니라 그거는 그냥 완전 초 easy 모드 아니야?
Not enough minerals.
와, 마벳 데미지 봐. 좋아.
좋아. 두둔 뚜두두. Stim 있었냐고? marine은 당연히 stim이지.
Upgrade complete.
좋아, 6업. 이거 marine
Not enough minerals.
ghost marine 마베 ghost marine 마베 섞어가야겠다. 아유, hero ghost만 왕창 나오면 좋겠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계속. 아, 파랑은 갔습니다. 그는 좋은 사람이었을까요? 좋아, 7업.
Upgrade complete.
아, 마베 좋다. 세다. 이 벙커의 빨강도 갔습니다. 아, 이게 벙커에 너무 못 나오는 게 진짜 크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실화냐? 강화 실패하는 거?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야, 이 hero ghost 한 마리 나오고 그 이후로 한 마리도 안 나오죠? 개쌉 에바죠?
Upgrade complete.
제발! 아, 진짜 안 붙는다. 밥에 더 넣어. 그렇지. 와, 빠이어배 불찜질 좋아요. 10업이지 내가 지금. 여기 빠베 한 마리 더 넣고 공업해야지. ghost 뽑으면서. 이거 marine도 적절히 섞어야 할 것 같은데 marine을 어떻게 적절히 섞지? marine을 적절히 섞는 법을 모르겠다. 확실한 건 입구에 빠베 뚫는 건 최고의 선택이야.
Not enough minerals.
그리고 렉은 우리 셋 중에 한 명이야.
Upgrade complete.
아, 근데 확실히 easy mode라 그런가 엄청 쉬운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좋아.
Complete.
고스트가 상당히 약하구만. 13업, 14업, 13업.
Upgrade complete.
이거 다음 히드라. 너 확실히 easy mode 쉽다. 원래 나 지금 좀 줄줄 새는데 안 새는 것 봐. Easy mode라 그런가? 확실히 쉽군. 알고 보니까 플라시보 효과는. 아, 갈색님 사망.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와, 빠베 진짜 좋긴 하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ext level, lockdown level. 이제 lockdown 해야 합니다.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빨리 접해. 그렇지. 나랑 고라니만 남았네. 빠벳 많이, 빠벳 많이. 이거지, 빠벳 많이.
Upgrade complete.
좋아, 18업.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빠벳 많이, 빠벳 많이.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와, 빠벳 데미지 400 얼마네. 얘네 방어력 3밖에 안 되네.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이거지, 이게 파이어벳이지. 어? 그렇지, 길막 좋구요. 자, 여기도 빠벳 하나 더. Nice 길막. 잡지 말고 냅둬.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ice. 버그인가 이게 바로? 저 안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나? 그럼 길막 계속 되잖여. 개이득인 부분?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터지네. 그렇구만. 고스트 갑시다.
Not enough minerals.
고스트랑 이제 빠벳, 마린. 와, 빠벳 진짜 좋긴 하다. 빠벳이 풀, 와, 빠벳이 7, 800이야 지금. 미친. 개세잖아. 배틀을 뽑으셨네. 와, 이게 영웅에서 영웅으로 진급하면 저걸로 되잖아.
Not enough minerals.
아, 근데 이지 모드 진짜 쉽다. 보통 그냥 모드였으면 나 지금 죽었는데. 살아있는 게 신기하구만.
Not enough minerals.
이분 노라드로 가시네. 노라드로 가는 것도 좋다.
Upgrade complete. Upgrade
39업. 좋아.
Not enough minerals.
역마도 꽤 넣어놔야죠. 데미지 200이네. 일반형이니까 넣어놔야 해. 마엘이라든지 그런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좋아, 41업. 이거, 와, 이지 모드 진짜 쉽다. <laughs> 진짜 쉽네. 파이어벳이 업그레이드 개수가 너무 좋아. 와, 노라드도 좋긴 하다. 이거 히페리온이면 개사기일 텐데. 와, 불찜질 미쳤죠? 47업. 고스트. 아, 영웅 고스트 안 나오는 것 봐. 얘가 히어로 고스트가 제일 센데 안 나와. 개같은 놈. 자, 49업. 좋아, 51업.
마린을 좀 더 넣읍시다. 혹시 몰라. 골로 갈 수도 있다고. 나 밀린다. 아, 근데 업그레이드 계속 갈겨. 밀리면 안 돼. 야, 빠백 그래도 앞에 3개니까 그나마 낫다. 꽝. 제발. 와, 히어로 고스트 안 나오는 거 봐. 독하다. 히어로 고스트도. 곧 죽어도 안 나오네. 아, 진짜 안 나온다. 57업. 와, 이건 노라드. 미쳤다, 노라드. 자, 60업. 야, 이지 모드가 이 정도인데 노멀은 얼마나 빡셀까? 드디어 하나 나왔다, 히어로 고스트. 좋아. 이제 두 개째. 이제야. 두 개째야, 이제야. 울트라, 울트라, 울트라! 그렇지! 울트라 길막 나이슈. 울트라부터, 울트라부터! 나이스, 울트라 멍청해. 73업. 울트라 멍청해서 다행이다. 좋아, 업그레이드. 80업. 그 보너스 유닛도 안 쓰고 있다, 보너스 드론도. 야, 바벳 지금 딜 몇일까?
Insufficient Vespene gas.
제발 고스트.
Not enough minerals.
잘 됐다, 이거. 잘 붙었죠, 이거?
Yes, Captain. How can I be of service?
히어로 퀸은 뭐야? 아, 히어로 고스트다. 좀 많이 떴다, 여기서. 4마리 뜬 듯? 얘네 뭐하냐? 아, lockdown 있죠? 와, 얘네 왜 이렇게 세? 아, 이걸 어떻게 잡아? 나 89업인데 못 잡는데.
Not enough minerals.
어? 마지막이었어? 나 깬 거야, 그럼? 야, 이거 easy mode니까 여기까지 왔다. Easy mode 아니었으면, 야, 저거 어떻게 잡냐? <laughs> 야, 저거 easy mode 아니면 절대 못한다. 아무튼, 끝!